좋아요, 주세요. 구독하라니까요. 후! 내가 파이팅해서 오늘도 대박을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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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낼게. 일단 접보가 있습니다. 아니 접보래. 결, 결보. 아, 미미니 hi요. 결보를 먼저 자수 뽑기권 오 회를 어? 보관함이 꽉 찼네. 일단 얼마나 하셨는지 볼게요. 아하, 여기를 먼저 비우고 가도록 할게요. 은, 노, 어, A 하나. 라이 오빠 어서와. A 또 하나. A가 또 하나. A뿔 안 나와주니? 이만 골드. 이만 골드. 한 번 더. 이만 골드. 라이 오빠 안녕. 거기 십구 종과 함께 자수 뽑기권 A뿔 나라. 역시 A 주네요. 지금 A뿔이 네 개 있는 상태고요. 그렇다면 행운 아이템 공간은 풀로 늘려져 있는 상태고요. 아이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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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쿠. 자리를 좀 늘리고 가볼까? 자리를 조금만 늘리고 가볼까? 그렇지. 여기까지만 늘려놓고, 그렇지. 여기까지만 늘려놓고 가보도록 합시다. 파이팅 해봐요. 파이팅! 파이팅! 자, 일단은 접속 보상으로 은틀 자수 하나 주네요. 어, 내가 <laughs> 자수 뽑기권 오 회 강프님이 또 백 장 고맙습니다.
민서아 강풍님 별풍선 백 개 감자 대 낭낭함.
파이팅 하라고 백 장 고맙습니다. 내가 좋은 거 뽑아줄게. 나 믿지? <laughs> 날 믿어야 돼. 백 장 감사합니다. 에이플라라. 그렇지. 빛이 두 개 납니다. S가 아니길. 비나이다 비나이다. 그렇지. 에이플이 두 개. 한 번 더. 그렇지. 빛도 나고요. 에이플. 이거 영빛이고요. 한 번 더. 빛나라. 그렇지. 하나 빛나고요. 에이플. 또 빛이 두 개. 에이플 두 개. 그렇지. 이거거든요. 자, 일단은 영광의 빛만 남은 상태고요.
자, 이렇게 보게 되면은 십구 종과 음, 자수 뽑기권 먼저. 저거는 결보예요. A 또 나오고요. 빛이 안 나주네요. 자수 증폭 큐브를 받아서 증폭 큐브를 먼저 돌려야 하는데 일곱 개짜리 일단 오픈하도록 할게요. 자, 일 분 기다리고 이야기 하셨나? 패키지를 조금만 더 해볼까요? 이건 하는 게 나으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빛나라! 이야! 역시 빛이 안 나죠? B만 잔뜩. 빛나라! 이야! 너비 A가 두 개. 빛나라! 이야! 역시 빛이 안 나요. 올비 이럴수가. 빛나라! 이야! 역시 빛이 또 안 납니다. 음, 아니. 그리고 나서는 여기서 또 바꿔가지고 나라 에이플 역시 안 나오고 이만 골드. 나 봐, 내가. 슈! 이만 골드. 이러면 안 되는데 에이플 나와야 되는데. 빛나라! 이야! A 은칠 자수 A가 삼십 개가 모였고요. 자수 뽑기권을 또, 또 A. A 너무 잘 준다. A뿔이 필요한데 여기서 이제 A뿔을 샥 샥샥샥 하나. 헐. 헐, 이거 아닌데. 이거 아닌데. 이렇게 되면요, 지금 열하나, 열하나 남은 상태네요. 일단은 십구 종 뽑기를 그지? 좀 더 모아서 갈게요. 어, 이슬이 안녕. 이슬이 hi. 파이팅 해봅시다. 우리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파이팅해서 조금만 더 모아서 갑시다. 빛나라, 이야! 노비. 이러면 안 되지. 한 번 더. 빛. A가 두 개. 한 번 더. 빛. 그렇지. A뿔 하나 나와주고요. 한 번 더. B. 그렇지. 아! S가. 이러면 안 되거든. 한 번 더 할 수 있나? 그렇지. A뿔 열네 개 모은 것 같아요. 일단 A뿔 열네 개 모은 것 같습니다.
또 이만 골드. 비님 안녕하세요. A. 그렇지. 아, 열네 개가 안 되네. 하지만 자수 뽑기권을 뽑아가지고, 그렇지! 이렇게 되면 열네 개 됐죠? 멋있다. 증폭큐브 한 번 더 받아가지고 증폭큐브를 먼저 돌린 후에, 야, 외계인인 줄, 외계인인 줄 너무하잖아. 자, 우선은 십구 종 뽑기권을 먼저, 십구 종 뽑기권을 먼저 하고 갑시다. 순실인 줄 이런데 너무한 거 아니야, 진짜. 우리 십구 종 뽑기권 갑시다. 둥둥. 일단 제가 약속한 게 어일링 두 개를 먹기로 했죠? 첫 번째, 그냥 강불. 두 번째, 풍선. 역시 또 풍선을. 어일링이 여기서 하나 나오고 일단 두 개를 먹어줘야 되는데. 아, 빛가부! 한 번 더! 아! 큰일 났네. 마지막은, 이야! 또 풍선. 나 풍선 되게 잘 뽑아. 풍선은 이렇게 잘 뽑아도 되나 싶어요. 이 아이까지. 네, 다음 스케줄도 있습니다. 강불 그만 줘라, 씨부레. 아! 강불 그만 줘라, 씨부레. 이랬는데 강불 또 나왔어. 헷갈님 안녕하세요. 일단은 우리는 저 A뿔이 있으니까 이 증표큐브에서 다섯 개 나와라! 아, 세 개! 세 개 나왔어요. 하나, 둘, 셋. 열일곱 개? 열일곱 개니까 우리 좀만 더 해봅시다. 열일곱 개면은 네 개. 네 개만 더 먹으면 되겠죠? 일단 받아서 저 아이 두 개를 돌려놓고, 하나, 둘. 일단 두 개를 받아가지고 하나를 돌려놓고 좀 더 뽑아봅시다.
이 아이들로 A뿔이 안 나오고 B 나옵니다. A뿔 나와라! 역시 또 B. 한 번 더. 안 돼! 빛! 아, 오만 골드. 한 번 더. 빛, 그렇지! A뿔 하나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빛! 안 놔주고요. A가 두 개. 빛 날 때 됐는데. A 하나. 한 번 더 할 수 있나? 아, 빛이 너무 안 난다. A 하나. 아, 이렇게 빛이 안 나면 안 되지. A가 또 하나. A 하나. 빛이 이렇게 안 나주면 안 되는데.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일단 이 아이를 바꿔서 A뿔 좀 나와줬으면 좋겠어요. A뿔 세 개 나와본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들. 음, 이, 있었나? 이만 골드. 한 번 더! 역시 A 자수 나오고요. 한 번 더! A뿔 참 안 나오죠? A가 또 열 개가 모이고요. 영광의 빛 또 자수 뽑기권을 역시 A 주고요. 지금 네 개 있는 상태인데 잘생긴님 안녕하세요. 한 번 더 가보도록 합시다. 빛! 아, 오만 골드랑 또 A 자수. 빛나자! 아, 빛이 안 난다. 이게 어찌 된 거냐 또. 돼지 하나. 그렇지, 에이플. 에이플 이제 두 개 더 필요하죠? 아, 노빛이라니. 또 A 하나. 그렇지, 에이플 이제 하나 더. 그렇지, 빛이 안 날 것 같았어. 미니 어서와. 에이플 하나가 속을 썩인다. 어, 에이플 나왔다. 이거거든. 그러면 여기 또 증폭기부를 받아가지고 세 개째 만들어놨죠? 자수 뽑기권을 하나 더, A만 하나 더 줍니다. 증폭 큐브까지 받고 절로 넘어가 봅시다. 안경은 먹고 이러는데 눈이.
나리, 빈이님 별풍선 열한 개 감자 대 낭항항.
빈님이 또 일 더하기 일은 나리개 고맙습니다. 큐브를 세 개 만들어 놨습니다. 지금 이 아이 오픈해야겠죠? 하, 신템 구경 한번 해보고 싶어요. 우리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신나게 뽑아봅시다. Let's go! 빠! 역시 어일링 받고 갈게요. 일단 어일링 하나, 원하시는 어일링 하나. 앞은 보이나? 난 이런데. 네, 앞 보입니다. 앞 보여요. 자, 또 하나. 자, 나와라. 신템 구경 한번 해보자. 나와라.
민서하 강풍님 별풍선 백 개 감자 대 낭항항.
강풍님께서 백 점 고맙습니다. 어힐 좋다고. 구데기만 피해가자. 어! 어일링 불추, 빛나는 강화된 마그네티코어 불추 받으실래요? 아니면 또 어힐 받으실래요? 불추 받도록 할게요. 불추 하나 더 받을게요. 하나 더! 다시 한번 나와라! 제발 신템 나와라! 구데기 삼 종 세트. 어일 받게요. 증폭 큐브 돌리고요. 원하시는 대로 일단 어일 두 개, 불추 하나. 불추 하나. 에라 모르겠다. 에라 모르겠다. 신템 뽑아주기로 했는데 일단 다시 한번 더 볼게요. 일단 불추 하나 더 먹은 것도 보고, 일단 이 아이는 요거 좀 바꾸고, 불추를 더 재료로 썼어? 이럴 수가. 자, 칠 점 있는 상태고요. 이 아이 조금만 더 해보고, 하나, 둘, 셋.
셋. 이 아이도 바꿔가실 겁니까? 이거 백오십 개 금방 모으는데 바꿔가는 게 낫겠죠? 몇 번만 뽑으면 되니까. 자, 다섯 개 나와라. 다섯 개나 나와라. 오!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 안녕. 묻지 말고 알아서 해주세요, 여러분들. 날 믿어? <laughs> 날 믿어? 날 믿어? 자, 갑니다. 빛 좀 잘라주면 좋겠습니다. 빛! 그렇지. 아! S가! 한 번 더 빛! 그렇지. 에이플 하나 더. 에이플 네 개 모았죠? 아, 노빛이다. 오백 다이아 남겼고요. 그렇지! 에이플 다섯 개 모았고요. 그렇지! 여섯 개! 아, 아슬아슬하다. 아, 이럴 줄 알았어. 돼지를 하나 강화를 하고 에이플 나올 수도 있으니까 골드가 많이 부족하긴 하지만 돼지를 일단 아, 아, B를 쓸 게 없네. 난 왜 저렇게 안 나오지? 이러는데 나니까. 여기서 에이플이 하나만 나와주면 참 좋겠다. 어, 리그 할 거 딱 남기고 할 수 있는데. 그렇지! 나이스! 이렇게 또 하나가 마련이 됐어요. 자, 워커 마그네틱 코어 일단 하나 받고요. 그리고 자수 뽑기 건도 A, A, 증폭 큐브 하나 받고요. 행택 큐브도 하나 받습니다. 여기서 일단 증폭부터 넣고요. 음, 신나게 let's go로 가보도록 합시다. 일단은 뭐 여기서 십구 조, 그치. 보급 찬스 십구 조, 또 영광의 빛 하나. 자, 갑니다. Let's go! 신탱 구경만 하자! 빛비방울 나이스 샷! 와!
오집니다! <laughs> 봐, 내가 뭘 했어? 내가 뭘 했어? 대박 내준다고 했지? 어, 내가 금손이라고 했지? 으!
나리, 티노님 별풍선 열여덟 개 감자 대 낭항항.
쟤네도 심하게 감사합니다. 강풍님 빛비누방울 축하드립니다.
뭔데?
대박입니다. 저거나 있는 거 아니야? 근데 그건 그냥 비방이고요. 이거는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빛비방이라고 합니다. 엄청나게 축하드립니다. 대박 나신 거예요, 지금. 자, 신나게 다시 Let's go. 둘, 강불 나오고요. 돼지님께서도 우와, 팬클럽 가입 고맙습니다. 우리 친하게 지내요.
나리, 티노님 별풍선 백십일 개 감자 대 낭항항.
강불 쭈니가 또 일일이 개 신고한다고.
강풍님 축하드립니다.
Let's go! 빵! 강불 파티. 마지막 하나까지. 아! 도면으로 마무리. 일단 여긴 도면으로 마무리하고요. 프로파가 또 조금 열 개 감사합니다. 야미야미 맛있다. 증폭 큐브에서는 두 개 나오고요. 자, 요게 중요하죠. 여기서 일단 신템 구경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나와라로 가보도록 할게요. 음, 어... 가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구데기만 피해가자. 아, 불추를 하나 더 받자. 이거는 불추를 하나 더 받자. 그치? 불추를 하나 더 받읍시다. 불추가 두 개. 주작작이라니요. 자, 일단 여기서 요렇게 마무리 짓고요. 아, 왜 이러십니까? 하루 이틀 제가 대박 낸 것도 아니고. 아, 진짜 미쳤다. 나는 있잖아. 딱 이 노래 틀면 딱일 것 같아. 음.
민서하 강풍님 별풍선 천 개 감자 대 앙앙앙.
가프님이 또 천 개 고맙습니다. 나이스 하셨죠? 정말 엄청나게 잘 뽑았어요. 진짜 내가 생각해도 너무너무 잘 뽑- 천 개 감사합니다. 강풍님 천 개 고맙습니다. 이제는 영빛을 뽑아가지고 우리 이제 보조까지 맞춰보도록 합시다. 오키도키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무탈까지 나오면 짱인데, 아, 그냥 영빛 나오고요. 무탈이 나와주면 예술인데 말이죠. 네, 오늘도 금손입니다. 전 늘 금손. 보조업도 대박을 내야죠. 무탈이 하나 나와주면 참 좋겠는데. 고맙습니다. 아, 역시 무탈은 안 나오고요. 한 번 더. 영자 여친설? 무슨 소리세요? 나오자! 아, 무탈 안 나와. 무탈 너무 어렵다. 아, 무탈. 더럽게 안 나와. 하지만 일단은 이 아이들을 일단 받아서 한번 보도록 합시다. 힐링 여행권부터 솔직히 말했는데 뭘 솔직히 말해. 보조비 십오 퍼센트 뺐고요. 추진기도 인방, 공방 붙으면 짱인데. 아, 하나 더. 아, 이 아이도 하나 더. 승누나가 또 백 장 고맙습니다.
나리, 승누나님 별풍선 백 개 감자 대 앙앙앙.
나이스. 굿자. 오키도키요. 다시 한번 더. 천, 어, 어, Let's go. 하기 전에 우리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가보자. Let's go.
천진 내지는 공방. 아, 이십 퍼센트 뺐고요. 이러면 안 돼. 한 번 더. 골드가 지금 바닥나고 있는데. 안 돼, 안 돼, 안 돼. 이러면 안 돼. 십이월 구일 거. 아, 이러면 안 돼, 안 돼. 샷! 아, 안 돼, 안 돼. 표준카드 안 돼. 표준카드 안 돼. 아, 골드 없는데. 일단 얘로 하나 가자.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러면 안 돼. 얘로 하나 더 가보자. 구데기. 아, 보조배에서 막혔다. 한 몇 번 안 돌렸으니까 다시 한번 나와라요. 들어볼까요? 나이스! 말하는 대로 제가 붙여드렸는데 강푸님 백 자 고맙습니다.
민서아 강풍님 별풍선 백 개 감자 대박망하.
대박에 대박에 대박. 공방 축하드립니다. 어이가 없네. <laughs> 지금 다 멘붕 오셨죠? 아, 진짜 내가 이런 사람입니다. 제가 이런 사람이에요. 어, 미쳤어 나. 어떻게 된 거야 이게.
나 이런 사람이야. 알아서 기어 아니면 쉬어.
아!
그래 내가 원래 그래. 그래서 뭐 어쩔래.